안녕하세요. 당신과 마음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은 로라K 타로입니다. 오늘은 연애운에 대해서 볼 건데요. 상대방 속마음, 상대방은 나를 좋아할까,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마음이 궁금하신 상대분 얼굴을 떠올리시면서 4장의 카드 중에서 마음이 끌리는 한 장을 뽑아주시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왼쪽부터 1, 2, 3, 4. 잠깐 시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과 마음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은 로라K 타로입니다. 오늘은 연애운, 상대방 속마음에 대해서 카드를 한번 펼쳐보겠는데요. 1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은 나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번 분은 먼저 풍화가인을 뽑아주셨는데요. 1번 분은 많은 가족들과 어울려서 북적북적 지내는 것을 좋아하시고 가족의 따뜻한 온기를 많이 그리워하시는 성향이 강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연애를 하고 결혼을 계획할 때 나만 좋다고 모든 것을 진행하지는 않으실 것 같고 신중한 마음으로 궁합도 보시고 주위의 조언도 얻으시고 절에 가서 기도도 하시면서 조상님들의 도움도 느끼셔야지만 이후에 편안한 마음으로 상대분과 미래를 계획하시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연애할 때 성향은 예쁜 카페나 밖에서 둘이 만나는 것보다는 서로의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데이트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것을 더 좋아하시는 성향으로 나와요. 따뜻한 가정과 가족을 최우선으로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자녀도 2명 정도는 낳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대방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또 한 장을 뽑아 보았는데요. 상대분 성향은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도 좋아하시고 모험하는 것도 좋아하시는데 그러면서도 항상 진중하게 충동적이지 않고 조심스럽게 단계별로 진행하시는 성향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 얼음판을 긋는 듯 불안불안한 문제가 있어 보이기도 해요. 일이든 가족이든 조금 편안하지 않다 이렇게 보이네요. 모험을 좋아하다 보니까 위태롭고 아슬아슬한 상황에 놓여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애교도 많고 개구장이처럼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시고 나름 애교를 부리시며 귀엽게 연애하시는 스타일로 보여져요.
세 번째로 나에 대한 상대방 속마음은 어떤지 한 장을 또 뽑아 보았어요. 1번 분을 엄청 사랑하시고 첫눈에 반해서 사랑에 빠져 계시는 것 같아요. 1번 분의 외로운 마음의 과거를 다 포용해 주시고 보듬어 줄 수 있고 모든 걸 1번 분을 위해서 1부터 10까지 보듬어 줄 수 있는 대인배 같은 마음으로 지금 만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상대분은 마냥 좋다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상대분의 마음은 나는 당신의 아픔이 되었든 슬픔이 되었든 다 끌어안고 갈 수 있어. 함께 할 수 있어. 나만 믿고 따라와. 나는 모든 걸 다 사랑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나를 100% 믿어줄까 불안한 마음이 좀 보여요. 상대는 자신을 믿고 따라와 줬으면 좋겠는데 1번 분이 아닐 것 같아서 조금은 불안한 마음을 갖고 계시네요. 상대방은 1번 분이 나를 좋아해 줄 거라는 확신이 지금은 100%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고 계신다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우리 1번 분도 상대방을 좋아하신다면 좀 더 확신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상대방은 더 잘해줄 거예요. 상대방은 우리 1번 분을 굉장히 지금 좋아하고 계시거든요. 네 번째로 관계의 흐름에 대해서 제가 또 한 장을 뽑아 보았는데요. 둘의 인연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나서 연애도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고 멋지게 살고 싶다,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두 분이 같은 것으로 나와요. 1번 분은 나비가 되어서 아름다운 사랑을 하는 기대감으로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시지만 어느 순간에는 같이 함께 있어서 답답하다 이렇게 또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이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기도 하다 이런 마음이 있으시네요. 평범하게 연애, 결혼, 가정을 꾸리고 싶지만 조금은 답답해서 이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도 들 것 같아요. 벗어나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지만 어쨌거나 뒤에 보면 완성이라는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감정은 충분히 다스릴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서로의 사랑을 향해 직진하는 것으로 지금은 보여지네요. 두 분이 다 안정된 가정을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관계 흐름은 앞으로도 좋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서로 가정의 완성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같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흐름은 아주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섯 번째로 결론 및 처신법. 조언에 대해서 또 한 장을 뽑아 보았는데요. 지금 두 분은 안정된 가정을 갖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강하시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고 솔로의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서로 많이 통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 사랑과 애정의 운이 좋은 것으로 나오고요. 솔로에서 벗어나고 싶은 두 분의 마음과 뜻이 같기 때문에 서로 원하는 삶을 완성시킬 수 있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두 분이 같은 종교를 가지셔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삶을 지내신다면 조상님들이 두 분이 잘 되기를 지켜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앞날에 축복을 내려주실 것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면 두 분은 다 잘 이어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 카드를 한번 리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번 분은 항상 행복하고 싶고 부부 중심으로 예쁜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만들고 싶어 하셔요. 그리고 즐거울 때나 힘들 때 슬픈 일이 생겨도 늘 당신과 함께라면 기쁜 마음으로 헤쳐나갈 수 있어. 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당신과 함께 있는 이 시간, 이 공간이 나는 너무 행복하고 나랑 함께 해주는 당신이 정말 고마워. 연애하는 동안은 늘 함께 붙어 있고 싶고 친구든 가족이든 이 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아 하셔요. 오로지 나의 시간은 당신만을 위해 쓸 거야. 멋진 여행도 맛집 투어도 아름다운 영화도 당신과 단 둘이서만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셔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대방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을 보면요. 상대분은 조용한 곳에서 데이트하는 것을 어색해 하시고 답답해하는 성향이 보여요. 노래방이나 클럽, 사람들이 많은 놀이공원 같은 데서 데이트하는 것을 좋아하신다고 이렇게 보이네요. 조금은 산만한 성격도 있어 보여요. 목소리도 커서 조용한 분위기 잡는 것이 힘들어 하시고 솜사탕 같은 속삭임을 기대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 그런 연애 스타일이네요.
둘이 데이트할 때는 항상 시끄러운 상황이 생기거나 주변에서 산만한 분위기가 만들어질 그런 상황들이 자주 일어날 것으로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상대분은 서로 감정을 교류하며 달콤한 분위기 속에서 사랑을 속삭이는 것보다는 상대방은 밖에서 요란하게 뭔가를 해주고 싶어하는 그런 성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쩌면 산만하고 큰 목소리로 인해서 상대분이 적응하기 힘들어하시고 시간이 지나면서 귀에 엄청 거슬려 할 수도 있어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는 것으로 보여요. 세 번째로 나에 대한 상대방 속마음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함께하는 시간 동안 많이 편안해하고 정서적인 안정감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상대분은 아기자기 올망졸망 엄청 귀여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 분을. 그리고 차분하고 지적인 감성적인 이번 분의 성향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닮고 싶다 이런 마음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번 분을 위해 뭔가 이벤트를 계속 해주고 싶어 하시고 아니면 새로운 이벤트를 계속해 주어야 한다는 부담감을 안고 계시는 것 같아요. 심적으로. 너무 사랑스럽고 상대분은 자기의 이상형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뭔가 계속 베풀면서까지 함께 있고 싶어 하고 언제나 어디든 데리고 다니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 분을 잃을까 봐 전전긍긍하는 모습이 카드에서 많이 보이네요. 상대분에게 이번 분은 너뚱이 여동생 같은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보호해야 한다는 존재로 느껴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 관계의 흐름을 보면요. 둘의 인연이 어떻게 될지, 어떤 일이 펼쳐질지 관계 흐름을 보겠습니다. 서로 감정이나 추구하는 연애관, 결혼관 등이 너무 달라서 함께 오래 가기는 어렵다고 이렇게 카드가 말하고 있어요. 감성적이고 로맨틱하고 달콤한 분위기를 좋아하고 그런 데이트 사랑을 나누고 싶어 하셨는데 이번 분은 상대분이 너무 튀고 활동적임이 너무 강하고 소란스럽고 어수선한 상대분을 맞춰주기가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만나면 만날수록 시끄럽고 갈등, 충돌이 자주 일어나는 것으로 보여요. 그런 분위기를 맞춰가기가 이번 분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나의 에너지와 결이 맞지 않음을 깨닫게 되실 것 같아서 이 연애는 계속 이어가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이네요.
다섯 번째로 결론을 보면은 앞으로 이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을 말해 본다면 상대방과의 지금까지의 데이트는 준비되지 않은 만남이었던 걸로 보여지고 순간적인 외모 또는 목소리 등에 반해서 상대방의 전체적인 성향이나 감성, 성격 등을 보지 못하여서 서로 다른 부분들이 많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준비되지 않은 만남, 우연한 만남, 가벼운 만남이었다고 생각하시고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좀 맞지 않나 <laughs> 이렇게 카드가 말하고 있는데요. 사랑의 상처는 사랑으로 낫는다는 말이 있듯이 곧 2번 분에게 지금 곧 새로운 달콤한 사랑이 찾아오실 것 같아요. 새로운 사랑을 맞이하실 준비를 하시는 게 어떨까요? 2번 분 응원하겠습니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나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3번 분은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 활동하는 것을 좋아하시고 대인관계가 폭넓고 일적인 면에서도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 모임, 동호회나 동창회 같은 곳에서 연애 대상을 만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3번 분은 서로 도움 주고 나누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있으면 외로움을 많이 타시고 이유 모를 불안감도 느끼는 편이라 여러 모임에 참석하며 소속감을 느껴야지 마음이 편안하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신의 에너지를 더 표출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아야지. 연애를 하더라도 외진 곳보다는 사람이 없는 단절된 곳에서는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것 같고 자신의 매력이나 감정 표현을 잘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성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데이트를 하더라도 친구 또는 친한 지인을 불러내어 함께 식사를 하든지 여행을 가는 것을 좋아하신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두 번째 상대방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을 한번 보면요. 지상겸 카드가 나왔는데요. 상대분은 사회적으로 능력도 있고 지위가 있어 보여요. 가진 것이 많아도 능력이 있어도 밖으로 잘 드러내지 않는 그런 성품이신 것 같아요. 묵묵히 상대를 지켜주시는 진중함이 있어 보여요. 받기보다는 나눠주는 것을 좋아하시고 말을 많이 하시지 않으시면서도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 겉으로 보여지는 풍겨지는 품위와 위엄이 있으신 그런 분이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혼자 보고 싶고 혼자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많은 곳은 좀 피하고 싶어 하셔요. 그래서 두 분이 데이트 하실 때는 자연이 아름다운 곳을 찾아다니시거나 여유로운 데이트를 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성향을 갖고 계셔요. 어떻게 보면 비밀스러운 사랑을 즐기시는 것 같고 더 깊이 본다면 불륜적인 사랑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자기 표현을 잘 하지 않는 성격이면서 듬직하고 겸손스러운 미덕이 여러 여성들을 끌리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다 보니까 의도하지 않게 양다리를 걸치거나 걸치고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 보여요. 카드로 봤을 때는. 그리고 세 번째로 나에 대한 상대방 속마음은 어떤지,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어떤 이미지로 볼지 3번 카드를 한번 뽑아 보았습니다. 상대방이 처음 만났을 때는 사랑했던 전 여친의 이미지 또는 비슷한 외모에 끌려서 3번 분에게 호감을 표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상대방 분은 첫사랑을 다시 만난 기분으로 실패했던 첫사랑을 다시 이어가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3번 분을 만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성공하고 싶다. 첫사랑의 상처를 3번 분을 만나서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고 싶다. 우리의 사랑을 회복하고 싶다. 이런 감정이 머릿속에 가득 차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데이트를 하면 할수록 여러 사람과 어울리는 모습, 사교성의 매력을 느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 사람과 어울리는 모습, 그리고 뭐 사교성의 매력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상대분은 한눈 팔지 않고 한 마음으로 3번 분을 계속 지켜보시면서 활발하게 활동성 있게 사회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을 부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으신 것 같고요. 점점 3번 분의 매력에 빠져들고 계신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카드의 흐름을 보면은요. 둘의 인연이 어떻게 될지 어떤 일이 펼쳐질지 카드를 보면 두 분의 관계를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고 공개적인 데이트를 하실 것으로 보여지네요. 상대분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과 장소를 익숙해 하면서 행복함과 즐거움을 천천히 느끼시고 즐거워하시는 것, 그런 성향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두 분은 주위 사람들의 관심과 응원 속에서 오픈 데이트를 마음껏 즐기시고 계시는 것으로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서로의 감정, 성향들이 잘 맞춰지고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결론 및 처신법 조언을 한번 카드를 뽑아 보았는데요. 3번 분이 매력 발산도 잘 하시고 리더십이 있어서 상대분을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이끌어 주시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이 두 분 관계에서는 여성분이 리더가 되어야 되고 여성분이 더 능력이 있고 강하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3번 분이 매력 있는 일상생활에서 표현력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상대분은 이런 매력에 빠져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계신 게 아닐까요? 여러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고 창의적인 표현력이 다양하신 3번 분을 상대분도 응원하고 칭송하는 마음이 가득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3번 분은 앞으로도 당당하게 매력 발산하시면서 설득력 있는 언변으로 행복하고 멋진 연애 이어가실 것으로 보여지면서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 카드 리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 카드를 뽑아 보았는데요. 4번 분은 수레동 카드가 나왔어요. 뿌리가 얼어있는 겨울꽃처럼 나의 감정, 마음을 자신있게 표현할 수가 없어서 사람과의 만남, 연애 시작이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이고요. 나의 사랑하는 마음을 깊은 마음속에 숨겨두고 혼자 짝사랑하는 그런 격으로 보여요. 4번 분은 그대 향한 나의 뜨거운 마음을 겨울 내내 가슴에 품고 있다가 무르익고 익을 때쯤 되면 봄에 꽃이 피듯 상대방에 대한 나의 마음을 살포시 고백하는 그런 스타일로 보여요. 겉은 화려하여서 나비와 벌을 모여들게 하지만 나의 감정은 아직 표현하기에 너무 메말라 있고 상대방을 향한 나의 마음을 보여주기에는 아직 사랑에 대한 확신도 신뢰도 좀 미흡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연애 경험이 많은 주위 사람들의 조언이나 경험담을 많이 듣고 사랑의 간접 경험을 더 많이 하신다면 더 좋은 연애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상대방의 성향, 상황, 연애 스타일을 보면은요. 상대방은 연애를 하고 데이트하는 것에 큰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이야기를 꺼내고 자신을 PR하는 것에 많은 피로감을 좀 느낀다. 중압감마저 느끼고 계신다. 이렇게 보여요. 현재 많이 지쳐 보이고 의욕도 감소되고 어떻게 보면 대기피증도 조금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상대방은 연애를 함에 있어서 책임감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시작함과 동시에 부담감과 두려움이 함께 커지고 있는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 지금은 편안한 휴식이 좀 필요해 보이지 않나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요. 4번 분의 편안함과 포용할 수 있는 넓은 아랑으로 상대분을 편안한 안정감을 찾을 수 있도록 정신적인 도움을 주실 수 있다면은 상대방도 충분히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세 번째로 나에 대한 상대방 속마음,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어떤 의미로 볼지 카드를 한번 뽑아 보았는데요. 상대방 속마음은 활활 타오르는 불꽃처럼 정열적이고 열정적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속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모든 일이 순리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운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예술적인 오묘한 매력도 있고 사랑에는 누구보다 뜨거운 가슴이 있는 분이라 4번 분에게 직진적인 고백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에요. 상대분은 지금 4번 분에 대한 마음은 열정적이고 직진적이고 물불 가리지 않고 뛰어들 그런 에너지를 품고 있는 것으로 지금 카드가 보여주고 있어요. 상대분이 기분에 휘둘려서 경솔한 행동이나 말만 좀 조심한다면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열정적인 에너지가 들어와 있다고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 관계의 흐름을 보면은요. 관계의 흐름의 카드를 뽑아 보았는데요. 서로 이해하지 못했던 성향이나 성격 등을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많이 이해하고 답답했던 여러 상황들이 이제는 서로 오해가 조금 풀리고 있는, 그리고 모든 상황이 해결되는 상쾌한 시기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보여져요. 두 분이서 성실하게 꾸준히 이 관계를 이어간다면 잠재되어 있던 새로운 에너지가 발생해서 더 멋진 관계로 흘러간다는 관계의 흐름이 지금 카드를 통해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 및 처신법, 조언으로 앞으로 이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하는 마지막 카드를 뽑아 보았는데요. 두 분의 뜨거운 사랑과 열정으로 4번 분의 얼어있던 꽃의 뿌리를 녹여주시고 그동안 품고 있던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온기를 불어넣어 주신다 이렇게 보여요. 더할 나위 없는 관계가 좋은 관계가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또한 4번 분의 포용력과 편안함, 수용적인 인내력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안정시켜 주시고 안락함을 주신다면 두 분은 서로 고마움과 배려심을 늘 품고 서로를 안아주고 아껴주는 사이가 될 것으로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서로가 너무 소중한 관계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앞으로 서로가 소중한 관계라고 깨닫게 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네요. 네, 4번 분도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감사합니다.